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문선생입니다. 자, 오늘도 펩트론을 보도록 하고요. 현재 날짜와 시간입니다. 오늘 8월 28일이고 이제 당장 내일매일 8월의 마지막 거래 날이네요. 자, 지금 보시다시피 우리 펩트론 또 재미가 없는 흐름이 나왔고요. 어제 제가 영상을 역시나 촬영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빼먹은 내용이 꽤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 빼먹은 내용들에 대해서 이거 어제 올려드린 건데 설명을 좀 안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제 올려드린 내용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설명을 좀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또 올려드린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도 이제 설명 좀 중요하니까 일라이 릴리 관련된 내용인데 설명을 드리고, 또 이제 우리 펩트론과의 연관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연관성에 대해서 연결을 시켜보고 그에 따라서 우리 펩트론 주가 시나리오 따져보고요. 그에 따라서 우리는 어떻게 대응을 하자, 또 어떻게 준비를 하자라는 거죠. 역시나 그리고 저와 함께 우리 구독자분들이 바라보고 계시는 그 시나리오가 여기 역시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한번 또 따져봐야겠죠. 수정을 해야 될지 아닐지. 오늘도 영상이 좀 중요하니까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어제 빼먹은 내용을 먼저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두 가지인데 첫 번째, 그 다음에 밑에 두 번째가 있다라는 거예요. 일단은 여기 있는 내용들 보시면 되는 거고, 이 내용들 다 둘 다 오포글리프론에 대한 내용입니다. 3상 임상 결과인 거예요. 그래서 이 용량군이 있고 그 다음에 그에 따라서 살이 얼마나 빠졌다 효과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밑에는 혈당 조절에 대한 설명이고요. 그래서 이번 임상 3상 결과를 따져보게 되면은 좋다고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체중 감소 효과도 있고, 근데 그뿐만 아니라 혈당 조절 효과까지도 뚜렷하기 때문에 이제 특히나 이제 고용량에서 큰 개선점이 보였다라는 거기 때문에 이번에 좀 우리 일라이 릴리 저기 있었죠. 실적 발표가 이제 있으면서 그때 발표를 하는데, 괜히 이제 우리 실적은 뭐 이것만 신경 쓰고 있었는데 오포글리프론에 대한 얘네가 이제 언급을 하면서 생각보다 별론데 기술력이? 그러면서 일라이 릴리 하락을 하는 요런 그림이 좀 나와줬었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 펩트론이 주사제, 펩트론이 설 자리가 더 크구나 라는 생각을 우리가 이제 할 수 있었다 정도인데, 지금 보기에는 바로 개선을 좀 보여주죠. 그래서 밑에 나와 있는 내용이 다 이제 그런 내용들입니다. 비당뇨 환자들 대상으로 해봤고, 당뇨 환자, 당뇨와 비만, 그리고 당뇨는 없지만 비만인 환자들 전부 다 해봤는데 두 번 연속으로 3상 성공적으로 글로벌 허가를 확보했다. 그래서 이제 FDA 승인 요청할 예정이다. 그러면은 이제 오포글리프론에 대해서 더 기술력을 우리 이제 신뢰를 가져갈 수 있겠다라는 거죠. 근데 뭐 이게 진행이 되든 말든 사실은 우리 펩트론한테는 그닥 중요한 건 아니니까, 간단하게만 설명을 좀 드리고 지나가도록 하고요. 사실 우리한테 가장 중요한 거는 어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그죠? 지금 여기서 여기서 이제 4월 27일, 이제 이게 4월 20, 작년 이제 2017년도 4월 27일 기공식이고, 그 다음에 기공식 다음에 28일이 건축 허가, 5월 20일이 착공. 예, 그러니까 기공식이 가장 빠르고, 지금 이런 뭐라고 그러죠, 이걸 밑에다가 까는 거, 예, 이런 거, 그 다음에 지금 이런 세팅들, 이런 게 지금 슬슬 보인다 라고 하는 찌라시들, 사진들이 돌고 돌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기공식을 이제 하려나? 라는 거죠. 이제 그러면 우리가 조금 더 기공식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건축허가가 나오고, 예, 그러다 보니까 더 빠르게 눈치를 챌 수 있지 않을까라는 얘기를 드렸던 거고요. 자, 이제 오늘 좀 중요한 내용을 좀 봐야 되는데, 그 전에 앞서서 어제 제가 언급을 하지 않은 내용이 좀 있습니다. 자, 요걸 보시게 되면은 차트가 펩트론이 어제 19%나 상승을 했다가 그 다음에 눌린 거예요. 그죠? 마이너스 3%까지 갔다가 아랫꼬리에 좀 달면서 그냥 보합세 정도 마감을 했는데, 이게 다른 차트를 좀 보면 좋거든요. 여기서 이건 이제 전체 코인이든 모든 자산을 다 볼 수 있는 TradingView라고 하는 건데, 여기서 펩트론을 검색을 해봤을 때 차트 똑같죠? 예, 요날입니다. 요날. 자, 그러면은 이렇게, 그러니까 어제는 상승을 19가 아니라 5.87 정도, 한 6% 정도 상승을 했었다. 그리고 눌린 건 똑같죠. 예, 요런 그림이었다. 그래서 우리가 차라리 이걸 보는 게 맞지. 우리 토모큐브도 한 번에 차트 왜곡이 좀 있었잖아요. 그래서 어제 이거는 저도 좀 이제 부자연스럽더라고요. 거래량도 이제 26만 주. 그런데 이제 이 정도까지 변동성이 나왔나? 이제 이상했는데, 그래서 어제 이거는 차트 왜곡인 것 같다.
말씀을 좀 드리려고 했는데 깜빡했다라는 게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이제 좀 중요한 거 나왔다라는 겁니다. 지금 일단 요거죠. 예, 요게 이제 올라온 건데 소통방에다가 올려드린 요거, 예, 요 뉴스 기사의 링크 누르시면은 바로 이게 이렇게 뜨는데 여기서 우리가 어떤 걸 좀 봐야 되냐. 자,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일라이 릴리가 한미약품이 개발 중인 신개념 비만 치료제와 같은 기존의 물질을 검토 중인 것으로 파악된다. 체중을 줄이면서도 근육량을 늘리는 한미약품의 콘셉트가 글로벌 뭐 얘네도 다가간 것으로 평가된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비만 치료제 이 시장에서 되게 좀 중요한 게 우리 이제 GLP-1 이 비만 치료제 약의 단점 중에서 하나가 살은 빠지지만 지방은 빠지지만 근육도 함께 빠진다라고 하는 이 단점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일라이 릴리가 ADA에서도 발표를 했죠. 얘네도 얘기를 했죠. 자, 우리가 이제 근육은 빠지게 않게 하는 거를 약을 성공시키고 있습니다. 밝혔어요. 지금 이제 이 부분이 비만 시장에서 앞으로 되게 좀 중요한 부분이 될 수 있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일라이 릴리도 이 부분에 대해서 신경을 쓰고 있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뭐 여기 한미약품 뭐야 도대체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이거 좀 같이 끝까지 보실 필요가 있어요. 자, 업계에 따르면은 릴리 상반기 국제 특허 당뇨병이나 비만 치료제 치료를 위한 화합물 이제 특허가 나왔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특허 이름이 UCN2, 예, 요렇게 요게 이제 나왔다라고 하는 겁니다. UCN2 유사체, 이것도 이제 펩타이드 종류 중에 하나예요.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이제 여기서 또 기존에 GLP-1 제제 비만 치료제 투여할 경우에 체중이 줄어드는 과정에서 근육이 줄어든다는 장점이 있다. 근데 이제 요 유사체는 체중을 감소시키는 동시에 근육량 존중, 증대를 동물 실험을 통해 확인했다. 이런 내용인 겁니다. 그래서 지금 결국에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게 특허가 나왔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펩타이드 약물들 중에 하나다라는 거고, 현재 우리 릴리와 그리고 펩트론은 이런 이제 일라이 릴리가 보유하고 있는 펩타이드 이제 계약 공시에도 나와 있죠. 약물들, 그죠? 이 약물들을 서방형 1개월 이상 지속형 주사제로 개발을 하는 그런 공동 연구하는 과정에 있죠.
자, 그렇다는 말은 방금 말씀을 드렸던 UCN2, 이것도 펩타이드, 이것도 이제 현재 릴리가 보유하고 있는 건데 이것도 서방형으로 바꿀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가능합니다. 이것도. 그러면은 현재 이러한 공동 연구 과정을 진행하고 있고, 그러면은 일라이 릴리가 제품들과의 투여 주기 그런 걸 이제 일치하기 위해서라도 UCN2 이것도 서방형 제품으로 바꿔주는 연구를 같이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내용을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요게 이제 특허다. 이렇게 보이죠? 그래서 요거를 보실 수가 있겠고, 나왔다라는 걸 확실하게 확인을 할 수 있겠고, 방금 그 링크도 소통방에다가 올려드렸습니다. 자, 하여튼 그래서 지금 그러면은 좀 이제 오래 걸릴 수가 있는, 이제 계약이 생각보다 이제 오래 걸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작년에 유상증자 이 공시를 뭐 굳이 볼 필요 없겠죠. 그때 이제 내용을 좀 보시더라도 이제 약물들이란 게 확실하게 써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펩트론과 일라이 릴리가 함께 공동 연구를 하는 그 약물들이 한두 개가 아니라고 하는 게 가장 좀 중요한 부분이고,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또 오래 걸리고 또 우리 반감기도 다 체크를 해야 되고, 그러면서 14개월 뭐 이런 거 이제 기다린다 아니다라는 얘기를 다 대놓고 이때부터 했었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지만 7월 5일 제 펩트론 영상에서 제가 대놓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저는 9월 보고 있습니다. 일라이릴리와의 기술 이전 계약 보고 있고, 이 영상에서 똑같이 얘기를 하죠. 7월 달 안에 루프원에 대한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라는 얘기를 제가 하고 있죠. 어제 영상에도 제가 공개를 인증을 했고, 하여튼 지금 그러면은 저는 이걸 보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어떻게 하자라는 말씀, 그러면서 아까 여기에 기공식 여러분들 이거 눈치를 좀 빠르게 챕시다 이런 얘기를 괜히 드리는 게 아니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내용도 좀 빼먹었었는데 오늘 추가로 설명을 드렸다라는 겁니다. 하여튼 그래서 지금 이런 걸 우리가 미리 알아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과거에도 다 있었어요. 근데 여기로 돌아가 보면 봐도 여기가 유상증자, 황금낙하산, 관리 종목, 서킷 브레이커, 시장도 안 좋고 악재 찌라시 돌고 관리 종목이라고 그거 아니라고 홈페이지에 다 공지를 올렸죠. 유상증자 오케이 인정. 하지만 유상증자를 왜 한다에 대해서 설명을 막 드리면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 뭐 하자 그랬죠? 매수해야 된다. 그래서 9월 30일 제 펩트론 영상 보시면은 나도 매수를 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하여튼 갖고 떨어진 다음 이때 막 갑자기 급락을 했어요. IR 끝난 다음에 기관들 막 매도하고, 그 다음에 저도 뭐 했죠? 조금씩 모아가야 됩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이건 대놓고 그냥 보여드릴게요. 자, 카무루스랑 계약을 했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하한가를 갔습니다. 그날이 6월 4일이죠. 이날 저는 그동안 매수를, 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6월 4일 날 펩트론 나와 있죠. 그동안 매수를 못하신 분들 분할로 1차라고 써있죠. 내일은 2차 상황 보고 매수 좋아 보입니다. 이날이죠. 이날 6월 4일 날 여기, 그리고 6월 5일 날 저는 얘기를 합니다. 자, 펩트론 어제 매수를 못하신 분들은 1차 61선 기준으로 좋아 보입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죠. 여기서 이렇게, 자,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여기 췌장염 가지고 공매도 세력들이 장난질을 친 날 6월 30일 날 펩트론 전혀 문제가 없다고 봅니다. 라고 써있죠. 담을 기회가 맞고, 그쵸? 자, 그러면은 이걸 지금 제가 왜 보여드릴까요? 이런 걸 우리가 알아야지만 다음에 어떤 형태든 이제까지와 똑같이 위기의 형태로 장난질을 치든 아니면 찌라시가 돌든 아니면 안티들이 장난질을 뭐 헛소리를 하든 그런 거에 우리가 흔들리지 않을 수가 있으며, 이런 기회, 위기인 것 같지만 알고 보니 뭐였어요? 기회였단 말이죠. 기회. 이걸 우리가 잡을 수가 있어요. 이때 잡았냐 못 잡았냐에 따라서 우리 여러분들 그 다음에 이거 놓치거든요. 갑자기 팡 가버리잖아요. 저가 매수를 안 줍니다. 자, 그러면은 잡았냐 못 잡았냐에 따라서 우리 여러분들의 수익률이 100%가 차이 났어요. 100%가. 그죠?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조사를 한번 했죠. 참여를 정말 많은 분들이 안 해주셨는데 아쉽지만, 자, 500% 이상 수익 보시는 분들 진짜 많을 거예요. 다 알고 있습니다. 영상을 지금 500개를 찍었는데, 근데 지금 이때 또 잡으신 분들 뭐예요? 400, 500 하는 거죠. 그럼 이제 또 저는 아직 더 간다고 보고 있으니까 당연하게 더 간다는 이유 설명드릴 거고요. 자, 와, 기회가 왔어. 전 뭐라고 말을 할까요? 기회가 왔다 얘기하겠죠. 그럼 우리가 알아야지만 할 수가 있고 매수할 수 있고 잡을 수가 있고 된다라는 겁니다. 수익률 차이가 또 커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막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거, 그리고 다른 유튜브 채널에서 다루지 않는 내용에 대해서 다루는 게 정말 쉬운 게 아니에요.
괜히 다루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 많이 보시라고 열심히 하고 있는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함께 소통하는 방법이 좀 따로 있죠. 제가 이제 우측 상단에 제 번호를 좀 보여드리고 있는데, 여기다가 저한테 펩트론이라고 세 글자만 지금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소통방, 근데 이제 영상은 장 마감하고 올라가잖아요. 근데 이제 영상도 대응이 되게 중요하지만 하여튼 영상 그리고 문자 이런 식으로 좀 가요. 그래서 지금은 뭐 네이처셀 이런 거 하고 있긴 하지만 여기에 계신 분들 전체 발송, 이제 또 이상한 거 갔을 거예요. 근데 이제 이거 사라고? 이게 아니라 무조건 사라는 게 아니라 참고하셔라. 놓치면 또 아깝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확인을 좀 자주 해주시기 바라고 번호를 저장하시거나 기억을 해주시기 바라고, 자, 스팸도 봐주셔야 되고요. 하여튼 문자로도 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문자가 좋아 하시는 분들은 자주 봐주시는데, 지금 펩트론 아까 말씀드렸던 구간에서 매수한 게 아니라 최근에 매수를 해서 내 평단가가 높다 하시는 분들은요, 펩트론 그렇게 쓴 다음에 저한테 평단가가 얼마 얼마다, 얼마 얼마 원이다 라고 저한테 좀 알려주시면은 평단가 구간별로 어떻게 대응하면 좋겠다 라는 거 정리해 놓은 것도 보내드릴 거예요. 전체 발송 가고 있으니까 꼭 체크하면서 읽어보시면은 도움이 될 거고, 자, 네이처셀은 어떻게 됐는지 빠르게 보고 지나가 볼게요. 16,700원 3월 13일, 여기 3월 13일은 요때쯤이고 16,700원은 요때쯤이고 돌파할 때 샀네요. 자, 그리고 나서 매수, 과거처럼 매수 매도 지표 요거 이죠, 요거. 자, 매도 매도 나락, 예, 이렇게 이제 똑같이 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펩트론 다음 기회를 잡기 위해서 우리는 또 이때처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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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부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 채널에서 뭐 IEP, 암젠, 그 다음에 실명 뭐 여러 가지 검색하셔가지고 미리 보시고 미리 대비를 하고 당황하지 않고 기회를 잡아가셨으면 좋겠고, 자, 그리고 이제 또 중요해지는 거 그러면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기공식 이런 거에 얼마 남지가 않았다라고 한다면은 지금 최근에 이런 자기주식 처분, 교환사채 발행 이런 걸 해가지고 결국은 뭘 했죠?
Capa 확장을 했어요. Capa 확장을. 그쵸? 자, capa 확장을 한다라는 게 이제 그 전에도 애초에 2배 scale-up, 그 전에는 유상증자를 해서 10배 규모의 scale-up을 했습니다. 그쵸? 그럼 이거를 왜 했을까? 자, 10배, 2배라고 하는 이 개념이 엄청 말이 쉽지. 사실은 말이 쉽지 절대로 이게 쉬운 게 아니죠. 엄청나게 무언가 수요가 들어왔다. 확신이 들어야 돼요. 확실해야 돼요. 확실히. 근데 전 세계적으로 인류 역사상 역대로 가장 많이 팔린 약이 될 약이 뭐죠? 비만 치료제예요. 비만 치료제. 그죠? 근데 지금 우리 펩트론이 이걸 하면서 capa 확장을 하고 있고, 최근에 일라이 릴리도 갑자기 역대급으로 가장 많은 채권을 발행하면서 자금을 조달했습니다. 40년 만기 이거 해가지고 얘네가 이때 당시에 바이킹 테라퓨틱스를 뭐 인수한다라는 찌라시가 돌면서 얘네가 마이너스 37% 갑자기 폭락을 뚝 떨어졌었어요. 그만큼 파급력이 있었다라는 건데, 이게 우리나라 돈으로 9.1조 원, 9.1조 원 자금을 조달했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자, 그러면 이게 날짜가 안 써있네요. 아, 여기 써있네요. 8월 19일이고 우리 펩트론은 최근에 교환사채 자금 조달 7월 28일이고, 그리고 그 전에 유상증자 10배, 그리고 요때쯤이었나요? 예, 2배 scale-up 했고, 자, 그러면서 일라이 릴리는 차트가 여기서 보시게 되면은, 자, 얘네가 실적 발표, 안 좋았어, 떨어졌어. 왜 떨어졌다 그랬죠 이거? 공급 부족. 그죠? 공급이 부족하다? 그러면은 복제약품에 대해서 생산 및 판매가 가능해지는 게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거든요. 그러면 사람들이 아, 또 싼 복제약품을 사겠네 라는 우려에 다음에 실적이 또 안 좋겠네. 근데 얘네가 실적이 안 좋을 수는 없어요. 불가능. 약이 없어가지고 못 팔고 있는데 불가능. 뭔 소리예요? 실적은 계속 좋아지고 있는데 시장의 기대만큼은 안 됐다. 사실 근데 다 됐고 제가 봤을 땐 그냥 차익 실현이에요. 그죠? 차익 실현이 그냥. 하여튼 근데 이제 이러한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퍼즐을 좀 맞춰보게 되면은 우리 펩트론은 10배 scale-up을 했고 2배 scale-up을 했고, 그 중간중간에 채용 공고가 이제 그에 맞게 기술 이전 경험자 이런 거, 최근에는 GMP에 관련된 이 직원들 채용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하고 있고, 그러면서 중간중간에 일라이 릴리 공장에 대해서 투자 정말 엄청나게 많은 돈을 투입을 했는데, 지금 최근에 뭐 했다고요? 역대급 채권 발행을 했다. 자금 조달했다. 자, 그게 8월이었고, 그죠? 그러면은 지금 이 순서를 우리가 한번 정리를 해봤을 때 지금 얘네가 뭘 준비하는 거예요?
미친 듯이 성장을 하고 있는, 폭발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는 이 비만 치료제 이 시장에 대한 대비를 하는 거죠. 대비를. 그죠? 이거 대비를 하고 있는 거죠. 이것만 지금 다 따져도 이 우리 일라이 릴리가 지금 다 이것만 수요 공급할, 이 사람들이 수요가 이제 넘쳐나는데 그것만 공급을 할 수 있었어도 더 어마무시하게 많은 돈을 벌 수 있었다라는 사이즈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지금 릴리가 원하는 건 뭐냐면은, 자, 우리 펩트론처럼 펩트론만이 유일합니다. 여러분들 초격차라고 얘기를 하죠. 초격차. 자, 펩트론은 지금 이 서방형 기술력 이 시장 안에서 초격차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근데 거기다가 플러스 뭘 하고 있어요? CDMO, 위탁 개발 생산 필요 없어요. 펩트론의 기술력은 펩트론만이 생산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지금 공장 얘기를 왜 계속하냐면은 일단 1공장이 있어요. 여기선 애초에 FDA 승인이 가능합니다. 경험이 있기 때문에 설명드렸었죠. 자, 그러면서 지금 캐파 확장 2공장이 있어요. 자, 그러면 얘네가 여기서 예를 들어서 그냥 필터만 갈아 끼게 되면은 일라이 릴리 전용 약물 생산이 가능합니다. 자, 근데 지금 얘네가 만들려고 하는 3공장 2산단에 있는 넓고 쾌적한 땅에다가 릴리 전용 공장을 지어가지고 이제 여기서 릴리 전용 임상 3상을 진행하고 2상은 건너뜁니다. 개량 신약이라서 하여튼 요것도 진행하고 앞으로 산업용 약물도 생산을 하고 팔고, 그죠? 이렇게 될 건데 이걸 원하는 거예요. 이걸 릴리가 이 공장을 그대로 본떠가지고 전 세계 어디든 뭐 미국이든 어디든 그냥 바로 복사 붙여넣기를 해가지고 생산량을 미친 듯이 늘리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도 아직도 여러분들 아마 종토방 가서 보신 분들 아실 텐데 지금도 똑같은 이때 얘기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안티들. 뭘 모르는 거죠. 카무루스가 있는데 굳이 얘네 할까? 자, 카무루스가 이 모든 걸 대체가 가능했다면은 1조도 안 되는 돈으로 계약을 했을까요? 어제 말씀드렸죠. 펩트론에 대해서 자, 이때 공매도 세력들이 미친 듯이 공매도 물량을 늘렸거든요. 왜? 카무루스 계약. 아, 끝났구나, 펩트론. 날아가겠구나. 판단을 한 거죠. 근데 뭐야, 갔죠.
장난질 친 거예요. 그래서 물려가지고. 자, 그러면 최근도 또 이제 그런 장난질이 있었고, 뭐 G2G 바이오 말도 안 되는 소리였어요. 자, 그리고 이때 뭡니까? IR 때 내용 전 좋았다고 생각해요. 힌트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기관들 뭐야? 매도하고 있었어요. 무슨 소리예요? 이 펩트론에 대해서 공부가 안 되어 있고 이 종목에 대해서 잘 모르는, 그죠? 잘 모르는 사람들, 우리가 기관들, 공매도 어떤 세력들이라고 해서 싹 다 잘 아는 것처럼 생각할 수가 있겠지만 지금 아니라고 하는 게 눈에 보여요. 그러면은 이 사람들도 모르는데 우리 안티들이 잘 알까? 이 사람들은 그냥 나는 돈 벌면 좋은데 너네는 돈 벌면 안 돼. 그리고 주식은 사기야. 이런 사람, 이거 못 먹었거든. 그냥 감정적으로 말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냥 감정에 절여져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냥 본능적인 사람들이고 시기 질투하고 이런 사람들이에요. 안타까운 건데 하여튼 이제 그런 사람들이 뭘 알까요? 아직도 카무루스 얘기를 하고 있어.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자, 딴 거 다 필요 없고 제 거 암젠만 보세요. 암젠. 이것만 보세요. 지금 많은 비만 치료제 기업들이 막 치고 올라오고 있고, 그리고 생산 물량. 자, 2050년, 이거 이제 공식적인 자료입니다. 2050년 기준으로 지금의 추세면은 전 세계적으로 비만 인구가 38억 명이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우리 펩트론 최근에 공시를 확인해 봤을 때 한 공장당 1200 vial이라고 쳐봤을 때 이제 이 38억 인구를, 이제 그게 아니라 1억으로 먼저 볼게요. 1억 인구를 대응하기 위해서는 공장이 100개가 필요해요. 100개가. 그리고 일단 미국 기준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확실한 이제 공장에 들어가는 금액은 모르니까 대략적으로 계산을 해봤을 때 100개의 공장을 짓는데 10조가 걸려요. 10조 원이 들어요. 10조 원이. 자, 그러면은 최근에 릴리가 왜 저렇게까지 큰 자금 조달을 했을까? 그리고 릴리가 더 자금 조달 받아서 어디다 쓸까요? 저렇게 미친 듯이 큰 돈을 저걸로 직원들 월급 주려고? 뭐 도대체 뭐 어디다 쓰겠나? 네, 저는 공장을 증설하는 캐파 확장 이것밖에 생각이 안 듭니다. 이제 템플릿 공장을 그러니까 막 늘리려고 하는, 우리 펩트론의 공장을 복붙하려고 하는, 예, 그런 과정으로밖에 보이지가 않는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지금 이러한 움직임들이 벌써 7월달, 8월달, 여기 작년 거쳐서 일어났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보고 있는 9월이 맞다라고 하면은 아다리가 맞아 떨어진다라는 거고, 저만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엄민용 리포트 그리고 우리 최호일 대표님 얘기하고 있고, 이거 다음에는 3년 동안 정도 1년에 한 개씩 기술 이전이 가능, 얘기가 나올 수 있지 않겠느냐, 최호일 대표가 얘기를 했었죠. 아까 얘기를 했던 것처럼 1, 2공장에 땅이 떨어져 있다 그랬죠. 1산단, 2산단 이렇게. 자, 여기에 빅파마들이 정말 많이 찾아온다라는 소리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도 미팅을 많이 한다라고 합니다. 그럼 우리 40만 원이 끝일까? 방금 펩트론의 공장 컨트롤 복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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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제 우리 펩트론은 이에 대한 생산 로열티 안 받을까? 40만 원이 뭐예요? 그죠? 예, 그러니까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기회가 또 위기의 형태든 어떤 형태든 이게 눌린 건가? 이때처럼 하든 예, 잡아야 됩니다. 예, 잡아야 되는데 잡으려면은 예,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된다, 이런 걸 저런 걸 알아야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중요한 내용들을 다뤄보도록 할 거니까 예, 다음 영상도 많이 시청을 해주시고, 또 까먹으신 분들 저한테 우측 상단 펩트론 남기셔가지고 이런 거 수익 많이 챙겨가시기 바라고, 수익을 많이 보셔야지 또 제 영상 많이 봐주시잖아요. 또 그래야지 제 채널이 성장하죠. 예, 그래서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까먹지 마시고 펩트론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까지 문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